오늘은 그 계미일진 그 금요일이면서 그 시월 상달의 그 보름날이 겹치죠. 또 해에서는 그 청룡의 해입니다. 풍수적으로 아주 강력한 그 재물운의 결합이 몰려 있습니다. 청룡은 그 아시는 것처럼 그 우리에게 번영과 행운을 주는 그런 상징입니다. 이런 그 청룡의 해에 또 맞이하는 이런 계미일진, 특히 그 음력 시월 그 상달의 보름날은 우리들이 또 재물과 복을 또 끌어당기기에 그 가장 유리한 날을 의미합니다. 재물운에 필요한 그 모든 그 기운들이 이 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. 계미일진은 그 검은 그 흑양의 날입니다. 이런 그 흑양의 기운은 그 풍요로운 그 재물을 또 안정적으로 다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. 여기에 그 올해가 갖는 그 의미, 즉 청룡의 기운이 그 더해질 것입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재물의 흐름은 더욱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금전적인 그 기회가 더 자주 찾아오게 됩니다. 또 오늘 그 음력 그 시월 상달 그 보름날인데요. 이렇게 되면 또 보름달의 그 기운이 또 강하게 그 증폭작용을 일으켜 줄 것입니다. 음력 그 시월 상달의 그 보름날이라는 이런 의미는 재물운이 그 가득 그 활성화되는 그런 시기, 또 금전운의 그 장벽이 새로운 그 기회를 또 여는 그런 암시가 모두 실리게 됩니다. 청룡의 해와 또 계미일진의 이런 에너지가 또 보름날과 또 결합이 된다면 그때 우리에게 그 금전적인 그 축복이 크게 그 흘러들어올 수 있는 그런 암시를 또 주게 됩니다. 이런 그 상서로운 날에 또 여러분들께서 그 로또를 구매하실 때 그 참고하시면 좋은 그 행운의 방향은 북쪽이 됩니다. 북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또 큰 그 행운을 안내하게 됩니다. 또 이런 그 풍요의 기운이 가득한 이런 날에 또 해주면 좋은 재물운을 더욱 강하게 또 끌어당길 수 있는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오늘 해주시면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주문은 다음과 같습니다. 계미일 복덕 여의라고 마음속으로 두 번 해주시는 겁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크게 그 돈복 터지는 재수 있는 음력 그 시월 상달의 그 보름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